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버티켓의 3분 리뷰 시간입니다. 저저번 주랑 저번 주를 이제 리뷰를 못했는데 일이 많아서, 네. 요번 주에는 한 2개 정도 올라가 있고, 먼저 이 제품부터 리뷰하겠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죠? 속초 가면은 꼭 사람들이 사오시던데 바로 만석닭강정입니다. 아, 네. 잠깐 속초를 갔다가 저도 이제 중앙시장에 들려서 만석닭강정 하나를 구매해왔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 먹어보는데 사람들은 뭐 맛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자를 이렇게 시장 가니까 이렇게 상자째로 그냥 벌써 포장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 튀긴지 몰라서 물어보니까 이걸 차갑게 먹어야지 된대요. 원래 파시는 분이 직접 그랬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하루 정도 넣은 상태입니다. 한번 까볼게요. 자, 뭐야? 상자를 까니까 상자가 나와? 자, 와, 자, 상자에 이렇게 닭강정이 있는데 근접캠으로 잠깐 보여드려야지. 맛깔스럽게 돼 있는데 사실 내용물이 상자가 커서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아요. 한 이거 상자 절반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좀 창렬스러운데? 한번 이거에 대해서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을 시식을 해보고 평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냄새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차가운 치킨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강정이니까 차갑게 먹으라고 해서 차갑게 해놨는데 맛을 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을 보고. 솔직히 말해서 양념치킨인데 차가워서 먹고 싶지 않아요. 전 좀 그렇네. 아마 갓 튀기고 이제 소스에 버무렸을 때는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먹으니까 좀 저는 차가운 치킨을 먹을 수 없어서 좀 데펴 와야 될 것 같아요. 데펴 올게요. 자, 치킨을 좀 익혀왔어요. 한번 맛볼게요. 시식해봤어요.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너무 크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사람 입맛이란 게 다 다를 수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차갑게 먹으라고 했을 때 시켜서 먹어봤는데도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게 맛있다고 느끼거나 그 속초의 명물 뭐 이 정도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보편적인 양념치킨 같아요. 자, 별점을 드려야겠죠. 오늘도 일단 맛은 1점 정도? 왜냐면 첫 번째로 치킨류를 안 좋아하고 차갑게 먹는 거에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제가 느끼기에 맛있다고 느끼지 않았어요. 솔직히 대표도 그냥 소소한 그냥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1점을 드리도록 하고, 자, 독창성은 정말 없어요. 아니 사실은 그냥 치킨이에요. 그냥 순살 치킨 같은 느낌이라서 좀 더 덜 자극적인 건 있어요. 그 확실히 덜 자극적인 건 있지만 그냥 저는 양념치킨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냥. 그래서 독창성 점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재구매 의사는 저는 빵점입니다. 사실 일단은 그냥 메리트, 그러니까 18,000원에 값어치를 한지는 솔직히 공감 못하겠어요. 속초를 간 김에 명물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볼 정도지 사실은 한번 먹어봤다면 재구매 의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